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떨리네요.
떨려요?
뭔가 긴장돼요. 손에서 갑자기 땀이 나고.
아, 그 언니가 막 밝고 그런 모습이 제가 볼 때는요, 좀 이게 안 그래 보이려고 좀 더 그렇게 보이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네.
좀 속도 좀 많이 여리시고 사는 것도 제가 볼 땐 그렇게 딱히 <laughs> 재밌어 보이지도 않고요.
아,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쓸쓸하고 그리고 좀 기댈 곳도 없고 쉽게 말해서 좀 그 뭐라고 그래야 되지? 외로운 팔자라고 하셔야 되나? 근데 네.
팔자 자체가요?
이게 지금 언니 같은 경우는 보면 신적인 그런 가물이 좀 강하신 편이고, 그리고 아까도 처음에 들어오실 때 보니까 쉽게 말해서 애기씨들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뭐 동자님이나 동녀님이나 뭐 선녀님 이런 분들.
네.
그런 분들이 지금 제가 볼 땐 좀 보이고, 네.
저한테요?
지금 언니 같은 경우는 보면, 그러니까 얼굴을 좀 뭐 사람들한테 내비치고 살아야 되는 그런 일을 하는 게 좀 맞거든요.
어, 진짜요?
네.
어, 약간 반가운 소리네요. 안 그래도 그거로 여쭤보려고 했었는데.
아, 그래요?
네.
어떤 거요?
일단, 그럼 제가 혹시 아까 말씀하신 게 제가 신을 받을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신가요?
네. 신을 받아야 된다거나 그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아, 진짜요? 아, 다행이다.
사람마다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무당들도 그러거든요. 뭐 얼굴 팔리고 몸 팔러 다니고 그런 팔자예요.
네.
사실 뭐 무당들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보통 뭐 무당 팔자나 연예인 팔자나 화류계 팔자나 다 거기서 거기라는 게 근데 제가 볼 때는 언니도 좀 약간 그렇게 사람들한테 얼굴을 비추고 살아야 되고 쉽게 말해서 뭐 카메라에 얼굴이 나온다든가 뭐 TV에 나온다든가 좀 그런 쪽으로, 네, 그런 쪽으로 해야 좀 일이 많이 풀리는 편이고 그런 스타일이고요.
아, 네. 오,
지금만 봐도 이동수가 또 보이거든요. 이동수도 보이고 그리고
어디로요? 외국 이런 데요?
지금 해외운은 보이진 않아요. 해외운은 보이진 않고 그러니까 뭐 직장이나 아니면 그런 제가 볼 땐 직장 쪽 좀 보이거든요.
아, 네.
네, 직장 쪽으로 좀 이동수가 있는 걸로 보이고, 네,
아, 네. 아, 네, 맞아요. 아니, 근데 안 그래도 지금 딱 제가 고민하던 게 이직 문제랑 그리고 원래는 제가 공부 이런 거가 항상 충족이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것저것 관심이 진짜 많아요.
네, 네,
이것도 해야 직성이 풀리고 저것도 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어가지고 공부도 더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이거를 했더니. 그래서 원래 막 다른 전공을 다시 대학을 다시 들어가가지고 다시 대학원까지 갈 생각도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러기에는 이제 관심 있는 분야가 너무 많은데 요새 유튜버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을 좀 접하다 보니까 이런 거를 좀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친구가 좀 편집 일을 잘해가지고 같이 이거를 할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올해 아홉수여서 그런지 분명히 작년까지는 뭔가 그냥 느낌상 사람들이 저한테 호의적인 느낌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왠지 올해가 되면서부터 그 설날 지나고서부터 자꾸 미묘하게 뭔가 인간관계가 힘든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아 진짜 이게 아홉수라는 게 있나 싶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원래 진짜 한 5년 동안 친했던 친구가 올해 갑자기 뭔가 서먹서먹한 거예요.
음. 네. 음.
그 친구랑 같이 유튜버를 하려고 했는데 아 같이 안 하는 게 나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이분 같은 경우는요, 끼가 많고, 그리고 꾀도 좀 많거든요.
네, 네, 네,
꾀도 많고, 좀 여우 같아요, 사람이.
네.
그리고 감정 기복도 심하고, 그리고 앞에서는 좋게 좋게 얘기하는데, 뒤에서 조금 사람들 안 좋게 얘기하는 게 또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설을 좀 많이 만들어요, 사람이.
아,
언니 자체가 원래 구설이 좀 많이 심한 편이거든요.
저 자체가요?
네.
네,
구설이 심하신 편인데, 다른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사적인 걸 좀 얘기를 많이 하시게 되면 이게 언니한테 그렇게 크게 좋게 돌아오지를 못해요.
네.
네.
아,
제가 볼 때는 이 아줌마 같은 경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냥 그 같이 꼭 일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관계 자체를 어느 정도 거리를 좀, 네.
예, 좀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이제 같이 뭐 뭔가를 하더라도 거리를 두시고 하는 게 좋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아, 아, 근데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그 좀 쓸쓸하고 이런 게 있댔잖아요.
네.
제가 그때 약간 눈물이 좀 핑 돌았거든요. 너무 그 다른 사람들하고 다 잘 지내긴 하는데 그 부모님도 지금 안 계시고 그리고 뭔가 친한 친구가 생기면 너무 깊게 친해졌을 때 아까 말씀하신 딱 그건 거예요.
네. 네.
너무 가까워지는 순간 뭔가 이렇게 속 얘기를 다 털어놓으면 안 좋게 돌아오는 경우들이 꽤 있었던 거예요, 살면서.
음. 네.
그러니까 뭔가 조금 쓸쓸하고 기댈 데가 없다 이런 마음이 자꾸 들어서 근데 이런 마음으로는 조금 슬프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누구한테 기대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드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언니가 인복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아, 진짜요?
예, 예, 사람들이 그러니까 잘 따르지를 않는 거예요.
아,
언니 자체를. 그러니까 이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언니가 사람을 밀어내는 기운이 좀 많이 강하시거든요. 그리고 언니가 언니 스스로 조금 다른 사람들한테 언니를 좀 솔직하게 표현을 잘 안 하는 것도 좀 보여요.
아 진짜요?
네.
어.
아, 그럼 어떻게, 약간 어떤 식으로 사람을 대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이거는 언니가 어떻게 사람을 대하느냐가 그런 것도 어느 정도 그 뭐 해결 방안이 있어야 되는 건 맞지만 언니 같은 경우는 사람을 밀어내는 기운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그런 아니야, 그런 기운이 좀 눌려야만 좀 사람들이 이제 들어왔을 때 언니 뒤통수 안 때리고 그 다음에 구설도 좀 가라앉게 되실 거고 그리고 앞으로 뭐 사회 그러니까 세상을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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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바꿀 수가 없어요? 아, 네. 네.
혼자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밀어내는 기운이 좀 가라앉아야 언니가 좀 덜 쓸쓸해지고 덜 외로워지고 그리고 언니 편이 조금 한 명이라도 생겨야지 한 명이라도 언니 편이 생겨야 언니가 뭐 진짜 힘들고 그럴 때 뭐 속 얘기라도 털어놓을 거 아니에요.
네. 아, 좀 약간 그, 그냥 솔직한 자신을 드러내가지고 깊은 관계를 형성하도록 좀 더 제가 노력을 하면 그래도 좀 개선의 여지가 있나요?
그쵸. 그렇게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그냥 근데 1차적으로는 언니한테 그렇게 괜찮은 사람 들어올 만한 그런 인연줄이 별로 없어요.
네. 네.
쉽게 말해서 인복이 별로 없어요. 부모복도 별로 없고, 뭐,
네. 남편복도 없어요? 자식복도?
별로 좋진 않아요.
아, 진짜요?
네. 네.
이를 어째. 아, 자식복도 그냥 그래요?
네, 제가 볼 때는 자식복도 그냥 그저 그렇고요.
네.
그리고, 결혼하는 운도 솔직히 지금 제가 볼 때는 별로 없어요.
그럼 결혼을 안 하나요?
예, 곧, 예,
안 할 수도 있는?
음.
음,
되게 늦게 가거나 아니면, 어, 못 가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볼 때는요.
아, 아, 시무룩하네. 아, 근데 그런 얘기를 종종 들었거든요.
네,
왠지 결혼을 안 할 것 같고, 막, 농담삼아 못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 저는 이제 일단 남자 만나는 것보다도 맨날 제가 하고 싶은 거 먼저 하고, 이렇게 철벽도 치고 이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까 말한 밀어내는 그런 거에 해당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럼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얼굴이 좀 팔리면 좀 낫댔잖아요.
네, 네,
그런 일을 조금 하다 보면은 조금 잘 풀리나요, 그래도?
네.
좀 저한테 좋은 사람들이 다가오고.
그치, 어떻게 보면 이제 언니가 타고난 것 자체가 그런 쪽으로 일을 해야 조금 더 일이 풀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언니 팔자에 맞는 일이니까, 약간 팔자가 풀리는 것도 있긴 있죠.
네, 네. 음. 아, 그럼 그래도 유튜버 이거 하고 싶어 한 거는 나름 잘 고른 거네요.
그쵸. 이런 거 해서 직접적으로 이제 막 뛰어다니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그렇게 하시면 지금 뭐 다른 일 하셨던 것보다는 나쁘진 않을 거예요.
네. 아, 그러게요. 또 돌아다니고. 음. 그래서 아까 깜짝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또 이직을 얘기하셔가지고 좀 놀란 거예요.
네.
저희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일이 되게 조금밖에 일을 안 하는 것 치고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거든요. 엄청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
음.
그래갖고 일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일도 너무 편하고 다 좋거든요.
근데 왠지 그 오래 하지 못할 것 같은 회사가 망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그만둘 것 같기도 하고 그때는 되게 편안한 분위기여서 이번에는 어떨까 하고 딱 왔는데 처음부터 확 긴장이 돼서 좀 걱정은 됐었거든요.
음.
여기는 분위기가 조금 다르구나 싶어서. 근데 되게 상냥하게 얘기도 잘 들어주시고 그리고 좀 신기했던 부분은 그 제가 좀 고민했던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해 주신 점? 그게 좀 많이 신기했고요.